자, 공간 도형 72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와 BD가 5라는 길이를 가진 사면체 ABCD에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서리 AC, BD의 평행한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은 사각형이다. 예. 자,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습니다. 우선요, 모서리 AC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 AC에 평행한 단면으로 잘라버리게 되면 요 길이와 요 길이 역시 평행하겠죠? 예. 예, 예, 예 모두 다 평행할 겁니다. 자, 그리고 또 BD에 평행한 평면으로 잘랐답니다. BD가 여기에 이렇게 있으므로 요 녀석에 평행하게끔 요런 식으로 평행한 단면으로 잘랐대요. 자, 그래서 생기는 요 안에 보이는 이 사각형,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 사각형을 보니까 얘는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이네요. 우리 두 쌍의 대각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뭐라고 부릅니까? 평행사변형이라고 부르죠. 자, 평행사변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평행사변형의 둘레 길이를 구할 때 뭐만 구하면 돼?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두 개만 구해서 곱하기 2를 하면 되지. 왜? 길이가 같을 테니까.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요 길이와 요 길이 하나만 구하는 데만 집중을 해서 곱하기 2를 해버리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혹시 보이십니까? 우리요, 요 삼각형 한번 볼까요? 요 삼각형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고요. 여기에 평행선이 이런 식으로 그어져 있어요. 중학교 때 너무나도 많이 배웠던 개념이네요. 맞죠? 자, 요 녀석과 관련된, 밑변과 관련된 개념 구하려면 어떻게? 작은 것 대 작은 것은 큰 것 대 큰 거다라는 비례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얼만큼의 비인지 몰라. 그래서 선생님이 요 녀석을 M이라고 하고 요 녀석을 N이라고 할 거예요. 그럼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M이 될 테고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M 플러스 N이라고 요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됐죠? 네. 그런데 보자. 요 M 플러스 N의 길이가 지금 현재 BD의 길이가 5다라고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요 B 이용해서 우리 요 녀석 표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즉, 좀 알파벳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P, Q, R, S라고 할 때 요 녀석이 P, 여기가 S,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D라고 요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네요. 비례식 A, P 대 AB는 PS 대 BD다 라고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네요. APM입니다. 그리고 AB는 몇이 되겠습니까? M 플러스 N이에요. 자, PS의 길이는 내가 구하려는 길이 B지. 엄밀히 말하면 예, 구하려는 길이 B죠. 그래서 얘를 네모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PS라고 둘까? 예, 얘를 PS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BD의 길이는 출제자가 줬지? 5라고 줬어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요 비례식 풀면 두 개 곱해서 PS에다가 M 플러스 N을 곱한 값은 요렇게 계산하면 5M이다. 결국 PS의 길이는 몇이다? M 플러스 N분의 5M이다. 여기까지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나는 이 PS를 구했어요. 이제 누굴 구한다? PQ를 구할 겁니다. 자, PQ를요. PQ는 지금 현재 요렇게 있죠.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B고요, Q고요, P고요. 예, 여기가 C고 여기가 A고 요 길이는 O라고 주어졌어요. 자, 같은 방식으로 풀 겁니다. 내가 아까 AP를 M이라고 가정했죠. PB를 N이라고 가정했죠. 내가 구하고 싶은 건 PQ죠. 그러므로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BP 대 BA는 예, BP 대 BA는 PQ 대 예, AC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BP가 N으로 주어졌고요. BA는 M 플러스 N이라고 쓸 수 있고요. PQ는 내가 구하고 싶은 값이고 AC는 O라고 주어졌어요. 즉 M 플러스 N의 PQ는 5N이므로 PQ의 길이는 M 플러스 N분의 5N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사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지. 그러므로 여기에 있는 이 두 개의 녀석을 더해서 몇 배 하면 된다? 두 배 하시면 됩니다. 두 배의 m 플러스 n분의 5m 더하기 m 플러스 n분의 5n. 예. 통분하면 m 플러스 n분의 5의 m 플러스 n에서 예, 5가 되네요. 결국 둘레의 길이는 몇이 되겠다? 10이 되겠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